반갑습니다. 민수입니다. 오늘은 어, 한영씨랑 박군씨 사주를 가지고 궁합을 한번 맞춰볼게요. 일단 이 두 분이서 결혼을 하시기로 되어 있거든요. 사월 말에 행복한 결혼생활 하시고 정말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궁합을 잘 안 보는데 궁합이 환경적으로 어, 수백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다 맞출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이렇게 글자 몇 개 가지고 맞춘다는 게 조금 어불성설이죠. 하지만 그래도 서로가 어떻든지 사주적으로 이렇게 맞춰보는 것도 일종의 뭐 개운법이죠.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한영씨 같은 경우는 임자일주죠. 박군씨도 임자일주고, 어, 한영씨는 뭐가 문제냐면 물이 너무 많죠. 목은 하나밖에 없고, 한마디로 수생목이 어려워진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람이 극장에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불이 나가지고 비상구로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비상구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비상구가 하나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 이 사람들이 이 비상구 하나를 두고 빠져나가기 위해서 우왕좌왕 하다가 이렇게 큰일이 난다. 대형 참사가 날 수도 있는 거죠. 한마디로 사람은 너무 많은데 비상구 하나라서 힘들어지는 상황. 뭐 대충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한영씨는 이 서른세 살 되고 경신대운데 갑상선 수술을 뭐 해가지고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셨다고 했는데 금생수가 됩니다. 이 수많은 금이. 그러면 이 물이 또 강해지겠죠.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 목은 약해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갑상선이 안 좋아지고 수술을 하고 그런 일이 있으시지 않았을까. 식신이 약해진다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식신은 경제활동을 뜻하거든요. 내가 경제활동을 못하는 상황이 생긴다. 이 수생목이 돼가지고 목이 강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물이 너무 많으니까 이 나무가 썩는 겁니다. 한마디로. 한마디로 내 경제활동에 치명적인 타격이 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많은 사주는 금수로 흐를 게 아니라 목화로 흘러야 됩니다. 사주가. 그래야만 사주가 조금 좋아지거든요. 어, 이런 분들은 식신이 약한 분들은 말수가 적고 굉장히 조용조용한 분들이 많습니다. 붕 뜨지가 않는다는 거죠. 수기운은 침착하고 지혜로운 걸 뜻하기 때문에 한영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얌전하고 어, 침착한 분이다. 식신이 약하기 때문에 말수도 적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분이 제 생각에는 지금 마흔세 살 대운, 기미대운이거든요. 아래 위로 토가 들어옵니다. 한마디로 이 수를 잠재울 수 있는 토가 들어옴으로써 결혼할 운이 마흔세 살부터 들어온다. 한마디로 이 토들이 이 물을 제압함으로써, 물을 가둠으로써 해가지고 결혼운이 들어온다. 그래서 마흔세 살부터 결혼운이 들어왔을 거라 저는 보고요. 그리고 박군 씨 사주를 볼게요. 박군 씨 같은 경우도 임자일주죠. 어, 보통 이런 걸 간여지동이라고 그러죠. 어, 뭐 예를 들어서 자석을 같은 것끼리 놔도 밀어내죠. 그래서 이런 간여지동인 일주들은 어, 배우자가 불미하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안 보고요. 이렇게 천간지지가 똑같은 사람들은 내 생각과 행동이 같다라고 보거든요. 한마디로 나는 한 사람만 보겠다. 일편단심으로. 한영 씨도 그렇고 박군 씨도 그렇고 나는 한 사람만 보겠다. 보통 이렇게 글자가 아래 위로 똑같은 분들은 다 그런 건 아닌데 일편단심인 분들이 많습니다. 박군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식상이 강하죠. 이게 한영 씨와의 차별화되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한영 씨가 약한 식신을 이 박군 씨가 채워준다. 채워줌으로써 한영 씨의 약한 부분을 채워줌으로써 한마디로 한영 씨는 들어주는 입장이고 박군 씨는 말이 많겠죠. 식상이 강하니까. 이분은 아마 이분이 한영 씨를 웃겨주고 이렇게 다독여주고 보살펴주고 그럼으로써 아마 한영 씨가 반했을 거라 저는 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띠로 봐도 호랑이 띠랑 말띠죠. 이도 합이 됩니다. 한마디로 띠로 봤을 때 합이 들어오거든요. 어, 띠로 봤을 때는 궁합이 좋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대운이 어, 화로 흘렀죠. 재성으로, 재성운으로 흘렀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분 이십 대부터 이성운은 굉장히 있었다라고 저는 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분이 한 이십 년, 아다, 십오 년간인가? 군대 생활을 했다고 그랬거든요. 보시면 지금 이 구간은 무토가 강한 구-, 구간입니다. 편관이. 그래서 아마 이분이 군 생활을 하시지 않았을까 저는 보거든요. 아무튼 어 그리고 어, 이 자수를 깔고 있는 분들은 내가 왕이기 때문에 왕지를 깔고 있죠. 왕이기 때문에 보통 어, 남들이 찾아와서 이분들을 픽업을 해간다든지 이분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왕지를 깔고 있는 분들은 내가 잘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박군 씨 같은 경우도 음, 조금 자존심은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죠. 또 천간으로 물이 들어옵니다. 한영씨 같은 경우도 물이 또 들어오기 때문에 식신이 조금 약해지지 않을까. 한영씨 같은 경우는 어, 건강관리를 잘해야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어, 한영, 어, 박군 씨 사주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어, 신축년에 자축합이 되거든요. 그리고 한영씨도 자축합이 되죠. 이게 뭐냐? 은밀한 곳에서 은밀하게 합을 하는 거죠. 나는 어, 남 몰래 연애를 하겠다. 자축합은 어둠 속에서 몰래 하는 합을 뜻하거든요. 한마디로 이분들은 몰래 한 사랑이죠. 몰래 한 사랑. 제가 봤을 때는 작년부터 이렇게 이분들은 열애를 하고 있었다. 음, 그리고 임인년이 되면서 인목이 들어오니까 이제 자신들을 드러낸 거죠. 궁합적으로 봤을 때는 어, 한영씨의 약한 어, 식상 부분을 박군 씨가 채워주고 어, 띠로 봤을 때 인호합이 되면서 궁합은 괜찮다. 단지 조금 어, 힘든 구간은 제가 봤을 때는 이천이십육 년도 이 두 분 다 재물운이 강해지거든요. 재물운이. 어, 재물운이 강해지면 뭐 반대적으로 나쁘게 작용하는 면도 있겠죠. 이게 천충지충이 되기 때문에. 물론 천충지충이 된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닙니다. 단지 재물이 늘어나면 또 다른 것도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두 분이 조심해야 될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도 이 시기만 넘기면 또 저는 괜찮을 거라 저는 보거든요. 단지 어, 한영씨 같은 경우는 금기운이 강하게 흘러버리면 식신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신경 쓰, 쓰셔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어, 이 한영씨가 약한 부분을 박군 씨가 채워주는 그런 이거 궁합으로 되거든요. 아무튼 두 분이 결혼해가지고 잘 살고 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궁합을 볼 때는 이 두 사람을 어떻게 살려야 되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아무튼 이 박군 씨가 잘하면 한영 씨랑은 어, 잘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무튼 오늘은 어, 박군 씨랑 한영 씨 사주를 간단하게 제가 또 풀어봤습니다. 아무튼 두 분 행복하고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